팔 번. 자, 일단은 최소 공배수인 이십을 곱할게요. 이십 곱하면 오가 되니까 오를 여기다 곱하겠습니다. 오엑스 빼기 오에이 부등호 이십이니까 십 엑스, 이십이니까 사, 사가 남죠? 사, 이, 팔. 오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부등호 팔 플러스 오에이 마이너스 오엑스 부등호 팔 플러스 오에이. 자, 마이너스 오가 내려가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뀔 겁니다. 맞죠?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겠죠? 자, 그럼 요게, 요거랑 요랑 똑같아야 되겠죠? 자, 부등호 방향 똑같았죠? 어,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팔 플러스 오에이가 뭐가 된다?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럼 팔 플러스 오에이가 마이너스 십오, 오에이가 마이너스 이십삼입니다. 마이너스 팔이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삼, 이 번이 되겠네요.